Let's go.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, feel like it's gonna be a bad day. Yeah, I'm tired of shit, and the coffee ain't hit yet, damn, ain't that great. I don't wanna go to work, cause my boss is a jerk, and I'm not even that paid. I need a change in my life, cause I
네, 반갑습니다. threewide 슈마홍입니다. 네, 오늘 저희가 ppf 차량들이 세 대가 입고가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들어와 있는 차량이 람보르기니 우루스 S, 안에 이구육 GTS 두 대, 이렇게 해서 어, 시뻘건 차량 세 대가 지금 슈퍼카가 입고가 돼 있는데, 이 차량들 간단하게 저희가 소개를 좀 드리고 어떤 작업하는지, 그리고 피피에프에 대해서도 좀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. 그래서 더 자세한 얘기는 저희가 안에 가서, 더우니까 우리 안에 가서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는 걸로 하고, 이 차 같은 경우는 람보르기니 우루스 S고요. 저희 수원의 나미카의 김종혜 딜러님께서 출고하신 차량입니다. 그래서 람보르기니 측을 통해 신차 출고를 진행을 해드렸고, dealership에서 바로 threewide 쪽에 출고 ppf 작업차 입고가 된 차량이고요. 색상 어떤가요? 장난 아니죠? 지금 공교롭게도 안에 들어가 있는 차량 두 대의 빨간색 페라리와 빨간색 람보르기니 우루스, 빨간 색깔 티셔츠 김피디, 약간 레드 지옥인데? 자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체 피피에프를 하기 위해 입고가 됐는데, 저희 threewide 전체 피피에프의 가장 큰 장점이자 메리트가 뭐냐, 저희는 이런 high glossy parts를 빼놓지 않습니다. 옵션 사항에 따라서 무광 parts로 들어오는 차량들이 있는데, 그런 부분들은 어쩔 수 없이 시공해서 배제가 되지만, 이런 본판, 빨간 색깔 본판을 제외하고 요런 high glossy, 블랙 high glossy parts까지도 저희는 전부 다 빼놓지 않고 시공을 다 해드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빠짐없이 이런 B pillar high glossy도 전부 다 천장까지, 그래야 진짜 전체 피피에프라고 생각을 합니다. 보통 고객님들께서 가격에 혹해서 왜 이렇게 싸 여기는, 어? 다른 데보다 거의 한 백만 원, 백오십만 원 차이가 나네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이 빠지는 부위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셔야 돼요. 보통 지붕 많이 빼고요, 요런 high glossy 빼고 그러고 전체 ppf 가격 기준으로 내는 업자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반드시 내 차에 이런 블랙 high glossy parts가 있는 차량이다 하면은 요거 포함인가요? 지붕 포함인가요? 하고 항상 물어보셔야 됩니다. 그러고 나서 총 견적을 보셔야지, 나중에 들어가서 여긴 얼마 추가돼요, 여긴 얼마 추가돼요 이러면은 그거는 문제가 될 수 있다. 사기당하는 거다. 사기는 아니지, 어떻게 낚시당하는 거지 어떻게 보면. 아무튼 뭐 그렇고요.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화이트 시트예요. 굉장한 지금 옵션 사항을 자랑하는 멋있는 차량입니다. 우루스 S. 그리고 이렇게 카본 trim이 적용이 돼 있고요. 뭐 S나 퍼포만테라고 해서 실내가 그렇게 많이 바뀌진 않았어요. 살짝, 아주 살짝 부분 변경? 뭐 똑같다고 봐도 뭐 무방할 정도로. 그런데 이런 섬세한 red stitch까지도 옵션 사항에 들어가 있는 거 보면은 우리 고객님께서 풀 옵션으로 출고하신 차량이다 라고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슈퍼카에는 어울리지 않지만 있으면 굉장히 편한 소프트 클로징까지 적용이 돼 있습니다. 이거 있고 없고의 차이가 되게 커요. 왜냐, 이 우루스는 약간 뭔가 지바겐처럼 세게 닫아야 닫히는 느낌이에요. 근데 그게 기분이 별로 되게 안 좋아요. 근데 이런 소프트 클로징이 장착돼 있으면은 이렇게 살짝만 걸쳐놔도 알아서 닫힌다. 나중에 소세지 같은 걸로 한번 테스트 해봐야 되는데, 그지? 잘리나 안 잘리나? 잘릴 것 같은데 왠지. 그지?
당근 이런 거 아니면
<laughs> 당근. <laughs> 그렇습니다. 그리고 아 맞아, 뭐 앞에나 옆은 뭐 그냥 저냥 어떻게 한다고 해도 요 뒤에 디퓨저 보이시나요? 이것 때문에 빼놓고 하는 데가 많아요. 이 디퓨저 형상 딱 봐도 참 작업하기 지랄맞게 생겼잖아요. 그죠? 저희는 이제 이런 거를 다 빠짐없이 시공을 해드립니다. 왜냐? 저희 threewide는 최신식 최고급 시스템 커팅 프로그램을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슈퍼카, 하이퍼카 전 차종 다 저희가 시스템 커팅 필름 보유를 하고 있고, 심지어 실내 피피에프까지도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어요. 그래서 어떠한 차가 들어와도 막힘이 없다. 저런 거는 정말 핸드 커팅으로 시공하면은 아마 한 저것만 해도 한 이박 삼 일 걸릴 거예요. 근데 정말 안전하고 간단하게 시공할 수 있게끔 저희가 시스템 커팅 프로그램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가장 큰 threewide에서의 메리트가 아닐까 싶습니다. 그런 것 때문에 주로 슈퍼카나 하이퍼카 한정판 차량 타시는 분들이 threewide를 많이 찾아주세요. 저희 threewide 저희 그 유튜브 재생 목록 보시면은 하단부 쪽 좀 스크롤 내려보시면은 정말 특이한 차 많거든요. 국내에 있는 포드 지티 저희가 다 했고요. 막 애스턴 마틴 한정판, 뭐 페라리 서킷 차량, 뭐 등등 되게 많아요. 뭐 블랙 시리즈 한정판 막 이런 차들. 그걸 다 작업할 수 있는 이유가 그만큼의 시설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막 그런 희귀한 차량들, 슈퍼카나 그런 차량들 출고할 계획이 있으신 분들 어, 저희 threewide 한번 고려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우루스는 여기까지 얘기를 하고 음, 안에 들어가서 나머지 것들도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네, 실내로 들어왔습니다. 이쪽 한번 비춰주실래요? 굉장히 멋있는 두 대의 페라리 이구육 GTS 차량이 입고가 돼 있습니다. 이 차들 설명을 좀 드리면은 국내 페라리 출고하시는 분들 전부 다 에프엠케이에서 출고하시거든요. 저희가 이번에 threewide가 어, 페라리 에프엠케이하고 좀 얘기가 잘 됐어요. 그래서 저희가 협력사로 등록이 돼서 앞으로 많은 페라리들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도 소개해드릴 수가 있게 됐고, 국내에 있는 페라리들 안 그래도 그 전에 저희가 정말 페라리 작업 많이 했었는데 앞으로 더 많아질 것 같아서 기대가 좀 큽니다. 그래서 이 페라리를 출고 계획이 있으시거나 예정이 있으신 분들은 에프엠케이 딜러사 측에 출고 피피에프는 threewide에서 진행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셔도 되고, 어, 따로 업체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딜러분께 말씀하시면은 저희 쪽으로 연계가 돼서 저희가 이렇게 원스톱 서비스로 진행이 가능하시니까 출고하실 때 참고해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원스톱 서비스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은 우리 출고하시는 고객님들께서 따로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돼요. 그러니까 뭐 업체는 어디서 가야 되고 이 업체 가격 부분, 뭐 필름 선택 이런 거를 골치 아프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냥 저희 쪽에 또는 에프엠케이 딜러사 측에 어 그냥 위임을 하시면은 알아서 저희가 원스톱으로 깔끔하게 썬팅 블박, 뭐 ppf, 기타 등등. 그리고 저희가 뭐 사실 뭐 외관 튜닝까지도 이렇게 협력업체들이 다 지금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모든 서비스를 한 번에 다 해결해 드릴 수가 있어요. 뭐 고객님들이 여기 threewide는 랩핑 피피에프만 하나요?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희는 그렇지 않습니다. 모든 서비스를 한 번에 다 해드릴 수 있게끔 그런 저희 검증된 그런 협력관계의 업체들이 많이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작업이나 또는 사고 발생 또는 뭐 기타 등등 차량에 관한 모든 것들은 저희 threewide 측에 요청을 하시면 저희가 그 부분들을 다 해소를 시켜드릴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렇고요. 음, 저희가 지금 이제 두 대에 이렇게 이구육 지티에스가 있고, 그리고 어저께 저희가 또 포르토피노 한 대도 나갔어요. 포르토피노 M. 그리고 다음 주에도 이구육 지티에스가 한 대 들어오고, 어, 아마 점점 페라리의 비중이 더 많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희 여기 앞에 포르쉐 슈투트가르트 분당 과도 협력 관계에 있어서 원래는 가장 시공을 많이 하는 차종이 포르쉐였는데 지금 어떻게 공교롭게도 페라리의 <laughs> 시공을 가장 많이 하게 됐어요. 페라리들을 이렇게 저희가 직접 시공하면서 만져볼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재미 요소 아닌가 싶습니다. 눈이 굉장히 즐겁고요, 일단. 다만 이제 저희 시공자들과 저의 부담감은 몇 배로 더 커졌습니다. 차값만 거의 오억 가까이 호가하는 그런 고가의 슈퍼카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자칫 단 하나의 실수도 용납을 안 하는 차량입니다. 특히나 이런 차량들은 이런 부품 교체 비용, 사고 처리 비용이 어마어마합니다. 그러니까 뭐 일례로 쉽게 얘기를 하면은 요런 엠블럼, 김피디 요거 하나에 얼마일 것 같아? 그냥 페라리에서 판매가 얼마일 것 같아? 백만 원? 세상 물정 모르네. 이거 삼백만 원이야. 이거 얼마일 것 같아? 라이트
이 두 개 삼백이면 천만.
천오백만 원 넘어. 장난 아니지. 그래서 페라리 뭐 하나 수리하면은 몇 천만 원은 우스워. 근데 우리가 작업하다가 자칫 단 하나의 실수라도 생기잖아? 그거 우리가 다 감당해야 되잖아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긴장하고 더 예민하게 작업할 수밖에 없어. 그래서 우리가 단지 뭐 이런 차량들 많이 작업한다고 해서 뭐 이런 차량들 많이 접해보지 못하는 업체들이나 일반 사람들은 와 저기 되게 재밌는 일 하네, 되게 항상 즐겁겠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니야. 오히려 더 힘들고 더 신경 예민해지고 아무튼 좀 그래. 눈이 즐거운 대신에 몸이 힘들다. 어, 이 페라리 작업에서 좀 눈여겨볼 만한 작업은 일단 에프엠케이 측도 그렇고 주로 슈퍼카 타시는 고객님들도 그렇고 성향 자체가 전부 다 탈거하는 걸 원치 않으셔. 그러니까 비탈거 작업을 선호하셔. 아무것도 건드리지 마라. 괜히 뭐 부착하고 해서 건드렸다가 문제 생길 바에 차라리 그냥 아무것도 건드리지 마라 라고 말씀을 해주시거든. 근데 일단 아까 우리 밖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최신식 재단 프로그램 그거 첫 번째. 두 번째, 비탈거 시공. 비탈거 시공으로도 보면은 여기 이렇게 깔끔하게 재단 라인 없이 이렇게 시공이 가능해. 원래 재단 프로그램으로 쓰잖아. 그러면은 여기든 여기든 뭐 하나 생겨야 돼. 재단 라인이. 보면 없지? 깔끔하지? 그리고 이 차는 탈거 안 하고 작업한 차량이다. 엠블럼도 마찬가지고. 음. 그게 threewide의 가장 큰 장점. 마찬가지로 어, 카본, 디퓨저, 뭐 high glossy 전부 다 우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뒤에서 rear 실루엣을 좀 한번 보여드리는 걸로. 디퓨저도 마찬가지야. 이 stopper 있잖아. 이 stopper 날개도 우리가 지금 다 작업이 돼 있는 거야. 어, 날개까지 섬세하게 요런 판때기 전부 다 카본까지. 그래서 이제 이런 섬세한 작업까지 가능한 업체가 많지, 아, 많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threewide를 선택해 주시는 게 아닐까 싶어. 어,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 차량들은 이제 이 차는 오늘 출고, 저 차는 다음 주 출고 해가지고 그렇게 진행할 예정이고, 어, 다음 주에 이구육 GTS 한 대 더 들어오는데 만약에 뭐 다른 색깔이면은 한 번 더 이구육 지티에스에 대해서 좀 자세히 촬영해 보는 걸로 하고 그렇게 마무리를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 threewide 구독자 여러분들, 지금 계속 구독자도 올라가고 있고 조회수도 계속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너무 감사하고요. 음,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지속적인 관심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알찬 내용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영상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threewide 슈마홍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Hold my beer for a minute. I'm about to quit my job, cash in for a ticket. I'm going on a trip and I don't plan to visit. I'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'm winning. Oh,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. I need a big change. Help